하나님 말씀 베드로전서 일 장 십삼 절 이하의 말씀입니다. 우리 십삼 절에서 우리 십칠 절까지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 마음의 허리를 동이고 근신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 너희에게 가져다 주실 은혜를 온전히 바랄지어다. 너희가 순종하는 자식처럼 전에 알지 못할 때에 따르던 너희 사욕을 본받지 말고 오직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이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 기록되었으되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하셨느니라. 같이요. 외모로 보시지 않고 각 사람의 행위대로 심판하시는 이를 너희가 아버지라 부른즉 너희가 나그네로 있을 때에 두려움으로 지내라. 아멘. 아, 지금 일 장에서 인사할 때 삼위일체 하나님의 이름으로 인사한 거 기억나시죠? 성부 하나님이 미리 하시고 성령 하나님이, 성자 하나님 먼저 나와야 되는데 성령 하나님이 나왔어요. 그 성령님의 거룩하게 하심에 따라 순종하는, 성령님이 우리를 거룩하게 해서 순종하게 하시는 성령님. 그리고 우리 성자 하나님 어떻게 됐어요? 피뿌림을 위해서 우리 그 얻기 위하여 택하심을 받은, 예수의 피 뿌리심을 받기 위하여, 얻기 위하여 택하심을 받은 그런 성도들에게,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서 삼위일체 하나님이 이렇게 하셨다는 거예요. 근데 여기 미리 하시고 성령이 거룩해 하심으로 순종함과 그리고 그리스도의 피뿌림을 얻기 위하여 택하심 받은 요 단어가 끝까지 가요. 그러니까 인사를 할 때 우리가 그냥 우리가 흔히 말하는 우리가 할렐루야 뭐 은혜와 평강이 너에게 있을지어다 흔히 쓰는 그런 인사들 이렇게 합니다만 그 단어가 많이 반복된다고 해서 흔한 단어가 아니에요. 굉장히 생명과도 같은 중요한 단어들이에요. 우리는 인사 그러면 그냥 휙 넘어가요. 근데요, 어느 한 이 사도 바울의, 지금 베드로입니다만 바울 서신의 인사를 보더라도요, 허튼 인사가 없어요. 그 인사를 알면 그 내용 전체를 알아요. 말 하나하나가 그냥 쓴 그런 게 없어요. 왜냐하면 성령의 감동으로 쓰여진 말씀이기 때문에 그 서신을 읽는 사람들 인사만 보더라도 앞으로 무슨 말을 할 것이라는 그런 느낌을 다 갖도록 이렇게 해요. 그리고 인사가 저희 그 서신서 다 끝나면 아, 그 처음에 나오는 그 일, 이 절에 일 장 일, 이 절의 인사가 그냥 인사가 아니구나. 그 인사가 마음에 이렇게 탁 이렇게 아주 이렇게 잘 박힌 못처럼 박히게 하는 그런 인사들이에요.
베드로전서도 똑같아요. 뭐 뒤에 나오는 나중에 계시록에 나오는 그 삼위일체 인사도요. 그냥 삼위일체 인사 가운데 은혜와 평강이 있을지다 그러지 않아요. 그 하나하나가 계시록과 다 연관되어 있는 그런 단어예요. 이런 것들은 차가 탈, 기차가 탈선하지 않게 해요. 성경을 이해하는데 그냥 막 이렇게 자기 멋대로 해석하고 이해하지 못하게 하는, 그 탈선하지 못하게 하는 그런 딱 그 역할을 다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들이 여러 가지 지식 속에서 이렇게 성경을 이렇게 막 이렇게 해석하고 보는 것보다도 그 서신에서는 어떤 의도로 기록되었느냐, 이걸 파악하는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고, 그것은 나에게 건전한 신앙을 갖게 해요. 건전한 신앙을 갖게 한다는 것은 그만큼 은혜로운 삶을 우리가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들이 항상 말씀 중심에서 신앙생활을 해야 되잖아요. 말씀의 터 위에 깊게 뿌리를 내리고 세움을 입고 교훈을 받은 대로 굳건히 서서 살아갈 때 우리가 뭐 하는 거예요? 감사함이 넘치는 삶을 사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다른데 우리가 정말 바른 복음 속에서 우리가 갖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여기 나오는 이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을 순종함과 이런 단어들이 다 뭐냐면 이제 계속해서 이제 나온다는 것을 기본 염두에 두셔야 됩니다. 그러면서 찬송하리로다. 고난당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왜 우리에게 산소망을 주시지 않았냐. 그 산소망을 생각할 때 찬송하게 되고, 산소망을 생각하면 이 땅의 고난은 잠깐, 그죠? 잠깐 고난이라고 하는 그 얘기를 앞에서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정말 소망 가운데 우리가 살아가면 그 믿음은 우리로 하여금 영혼의 구원을 줄 뿐만 아니라 칭찬과 영광과 존귀함을 얻게 할 것이다. 앞에 이렇게 했단 말이에요. 근데 그런 얘기를 이제 또 풀어가요. 예, 이 얘기들이 그냥 이렇게 새끼과듯이 쭉쭉쭉 연결되면서 하는데요. 오늘 이 십삼 절, 그러므로, 그죠? 정말 우리에게 산소망을 어, 주셨고, 지금 우리가 잠깐의 정말 이 고난을 당하고 있는 이런 상황입니다만, 그렇다고 해서 우리의 삶을 잃어버리면 되겠냐 이게요. 그렇지 않지 않냐 이게요. 우리가 이 땅에 정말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마땅하지 않냐. 하늘에 소망을 갖고 생각한 사람이 그냥 하늘만 바라보고 둥둥둥둥둥 떠다니면 안 되잖아요. 우리의 믿음은 삶의 현장에 발을 내딛고 있어야 되잖아요. 그것도 믿음의 삶을 살아야 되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그러면 이 고난을 당하고 있는 이 현실 속에서 삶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믿음으로 어떻게 성령에 따라 거룩하게 하시는 그 순종함의 삶을 우리들이 살아갈 수 있느냐. 그런 얘기를 지금 이제 하려고 한다는 거죠. 이제 그런 가운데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므로 너희 마음의 허리를 동이고 근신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너희에게 가져다 주실 은혜를 온전히 바랄지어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그러므로 우리가 뭘 바란다고 그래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재림을, 예, 재림을 우리들이 온전히 바라라고 지금 뭐냐면 십삼 절에 기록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재림되면 고난도 끝이고 재림되면 구원이 완성되잖아요. 재림되면은 산소망이 우리에게 현실로 이루어지잖아요. 그러니까 모든 것은 다 어디 있어요? 재림 때 완성되거든요. 십자가 부활에 이뤄놓았던 그 모든 은혜가 재림 때 나에게 언제예요? 십자가 부활의 그 능력이 재림 때 나에게 완성이 되는 거거든요. 우리는 재림 전까지 어떻게 돼요? 완성을 향해 나아가는 거거든요. 십자가 부활의 능력이 나에게 완전히 정말 온전히 이루어지려면 재림 때 이루어지거든요. 근데 성령 충만하면 그거를 재림 때뿐만 아니라 이 땅에 살아가면서도 우리들이 누릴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들이 성령 충만, 막, 어, 뭐, 말씀 충만, 막 이런 얘기 하는 거예요. 충만이라는 얘기는 완전히 성령님의 통제와 다스림 속에 있을 때 충만이라는 표현을 써요. 나 기분이 좋다, 막 할렐루야 이런 게 아니라 성령님의 그 통제 속에 내가 완전히 들어가 있을 때. 그래서 주님과 십자가, 주님과 함께 죽고 주님과 함께 부활하는 그것이 온전히 하나가 된 그 상태가 성령 충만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삶을 우리가 이 믿음 가운데 지금 살아가려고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들이 기본적으로 정말 구원을 받았다면, 정말 피뿌림을, 예수의 피뿌림을 받은 정말 거룩한 자라고 한다면 우리는 뭘 생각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다시 오실 주님을 바라보지 않을 수가 없다는 거죠. 그거는 너무나도 자연스러운 거예요. 왜요? 구원이 완성이 되는데요. 이건 너무 중요한 일이에요. 그래서 그 재림을 우리들이 바라보면서 지금 살아야 한다는 거죠. 근데 여기서 보면은 재림도 바라볼 때 어떻게 바라보냐면은 온전히 바라보래요. 바라본다는 얘기는 사모한다는 얘기거든요. 온전히 사모하래요. 이 온전히 사모한다는 얘기는 우리들, 우리 이 문맥상 우리들에게 편한 말로 원래 완전이라는 단어를 썼어요. 완전히 사모하란 말이 우리는 안 쓰잖아요. 그죠? 근데 여기서 우리, 그래서 우리 성경은 온전히로 바꿨어요. 온전히 사모하라. 이건 뭐냐면 주님 뵙는 그날까지 어떻게 포기하지 말고 정말 끝까지, 예, 한순간도 눈을 딴 데 돌리지 말고 끝까지 바라보면서 사모할 것을 우리들에게 지금 말씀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특히 우리가 고난을 당할 때 보면은 주님의 재림을 바라보는 것을 이렇게 끝까지 온전히 바라보지 못할 수 있어요. 왜요? 너무 고난이 힘들면 낙심되고 너무나도 힘들기 때문에 주님의 재림을 바라볼 그런 정말 겨를이 없을 때가 많이 있거든요. 정신이 없는데. 그러나 그런 가운데서도 바라보라는 거죠. 그러나 반면에 또 어떤 때는 못 바라봅니까? 육체 소욕에 따라 내가 이 세상이 좋을 때에도 바라보지 못할 수 있죠. 그러나 그런 상황이라 할지라도 우리는 뭐냐면 재림을 바라보면서, 그래서 바울 같은 경우에는 뒤에 것은 잊어버리고 푯대를 향해 달려가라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그 푯대가 뭐겠어요? 다시 오실, 다시 만날 그 주님을 생각하면서 우리는 뭐예요? 믿음의 경주를 하는 것이 우리 신앙이잖아요. 그래서 요 단어 하나 자체가 우리는 그냥 한글이라서 쑥 읽고 이렇게 넘어갑니다만 이 말이 주는 그 의미를 생각해 본다고 한다면 현재 내 신앙을 볼 수 있는 거죠. 나는 지금 주님의 재림을 정말 온전히 바라고 있는가? 나의 신앙의 현주소예요. 그거는 내가 그만큼 산 소망에 정말 충만한 가운데 있느냐 있지 않느냐하고 똑같아요. 내가 그만큼 육체의 소욕을 갖다가 얼마나 죽이면서 살아가고 있느냐 그렇지 않느냐도 연관돼 있어요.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오늘 나의 신앙의 현주소는 뭘로 평가받을 수 있냐면은 어, 나는 십자가 부활의 능력 가운데 살아간다 막 이렇게 하면서 재림을 바라보지 않는다고 한다면 이거는 맞지 않는 거예요. 십자가 부활의 능력 가운데 살아가는 사람은 재림을 온전히 바라볼 수밖에 없어요. 왜? 그 십자가와 부활의 능력을 온전히 덧입는 그때가 주님의 재림 때거든요. 그러니까 그 능력을 맛본 사람은 그렇게 된 거죠. 예를 들어서 아파트, 예를 들어서 아파트가 이렇게 당첨이 돼가지고서 어, 그 이제 중도금을 막 매달 예를 불입하는 그런 것이 있는데, 어, 그날 불입하고 있는 사람은 그 집에 들어갈 그날을 생각하지 않는 사람은 어디 있겠어요? 당연히 생각하잖아요. 똑같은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십자가 부활의 능력을 가지면 가질수록 더 다시 오실 그 주님의 재림을 우리가 온전히 바라볼 수밖에 없다는 것을 우리들에게 보여줘요. 자, 근데 재림을 온전히 바라는 사람들의 두 가지 특징이 나와요. 거기 보니까는 하나는 마음의 허리를 동이래요. 뭘 연상해요? 마음의 허리를 동이는 그 모습을 보면은 베드로의 입장에서는 서로 발을 씻지 않는 그 제자들끼리 우리 주님이 보시고 수건 허리를 두, 두, 도, 동이시고 제자들의 발을 씻으신 그 모습을 생각하지 않을 수 없겠죠. 근데 그 단어를 베드로는 어디에 정해야 하냐면 마음의 허리를 동이래요.
마음의 허리를 동이라는 이 표현을 쓰는 거예요. 이게 뭐냐면 단단히 마음을 무장하라는 거죠. 그만큼 굉장히 뭐냐면 이 전투적인 마음이죠. 온 마음 다해 주님의 재림을 바라보라고 하는 그런 모습을 엿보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저는 어렸을 때 그, 이, 이 태권도를, 태권, 저희 집에 태권도 도장을 비롯한 많은 이, 저희 종합체육관을 저희 집에서 했어요. 그러니까 저는 어렸을 때부터 운동하면서 이렇게 자랐어요. 그래서 태권도를 제가 오래 했거든요. 그 태권도는 뭐가 이 딱 옷이 어울리려면요, 태권도 띠를 갖다가 딱 동에 매가지고 딱 했을 때 그게 뭐냐면 이 도복이 몸에 딱 맞는 거예요. 그만큼 도복을 입고 딱 띠를 둘렀으면 어떻게 돼요? 어, 운동하기에 아주 적합한, 특별히 뭐예요? 이제 겨루기라고 그러잖아요. 서로 이제 겨루기 하는, 겨루기 하는 데서 가장 적합한 그 상태가 허리에 띠를 딱 둘러매는 거거든요. 지금 뭐냐면은 주님의 재림을 바라볼 때 우리들의 모습은 다른 게 아니거든요. 지금 마음의 허리를 탁 둘러매고 이 땅의 삶이 어떻게 돼요? 전투하는 삶과 같거든요. 너풀너풀거리면서 이렇게 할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그 히브리서 십이 장 같은 데에서는 믿음의 경주장이잖아요. 히브리서 십이 장이. 믿음의 경주를 하는 데 있어서 주의사항이 나오거든요. 뭐냐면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얽매이기 쉬운 죄, 그리고 무거운 짐을 벗어버리라고 그래요. 무거운 짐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라고 그러거든요. 근데 그 무거운 짐이 우리는 생각할 때 이렇게 무거운, 이렇게 물건 드는 걸 생각하잖아요. 근데 그 단어 자체가 뭐냐면은 옷을 입어, 옷을 입고 뛰는데 옷이 너풀너풀 거려가지고서 제대로 뛰지 못하게 하는 그런 것들을 벗어버리래요. 몸에 착 달라붙는 옷을 입고 뭐냐면은 뛰라는 그런 단어를 쓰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다 보면은 벌써 이 베드로가 얘기했던 마음의 어, 허리를 동이라는 이 모습과도 연상되는 그런 단어를 썼어요. 그러니까 우리 바깥으로부터 무거운 이런 짐 이런 것도 있겠지만은 우리들이 뛰는 데 있어서 뭔가 헐겁고 뭔가 뛰는 데 있어서 마음 무장이 되어 있지 않는 그런 단어를 갖다 무거운 짐이라는 표현을 썼어요. 그거는 다른 그 다음에 이제 적용하면서 생각할 수 있죠. 오늘 내가 살아가면서 정말 주님을 믿음의 경주라는데 도움되지 않는 세상의 것들을 내가 짊어지고 있다면 그것도 무거운 짐이 될 수 있겠죠. 그러나 기본적인 원래 이 단어 자체가 그런 단어를 썼다는 거예요. 여기서 어쨌든 우리가 다시 오실 재림을, 우리 재림의 주님을 생각하는 우리들의 기본적인 마음의 자세는 마음의 허리를 탁 동해야 돼요. 정말 전투하는 군인처럼 정말 그런 마음의 자세를 우리 가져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서 또 하나의 단어가 있어요. 뭐냐면은 근신하라고 그래요.
근신한, 근신한다는 이 기본적인 자세는 뭐냐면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날마다 새 사람을 덧입는, 우리가 뭐예요? 깨어있는 그런 상태가 근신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재림할 때 그냥 어, 다시 오실 주님, 그게 아니라 슬기로운 다섯 처녀처럼 기름을 준비하고, 예, 주님을 맞이할 준비를 해야 된다. 미련한 다섯 처녀처럼 등잔만 준비하고 등불이 뭐야? 꺼져갈 때도 기름도 충분히 준비하지 못한 상태에서 다시 오실 주님을 재림, 기다리는 그런 자가 아니라 슬기로운 다섯 처녀처럼. 그러니까 저나 여러분들이 신앙생활 하면서 어, 나 좀 등불 있어. 뭐, 어, 나, 나 이거 다, 다, 다 갖췄어. 나 주님 기다려. 이게 아니라 주님이 다시 오실 걸 생각하면 슬기로운 처녀처럼 등불만 아니라 뭐까지요? 기름까지도. 뭐예요? 온전히 준비한 가운데 재림의 주님을 기다려야 할 거 아니냐 이게요. 그걸 우리들이 생각하게 하는 것이 이런 게 근신이거든요. 마음의 허리를 동이고 근신하여 슬기로운 다섯 처녀처럼 우리들이 깨어 기도하는 가운데 주님의 오심을 온전히 어, 바라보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하늘에 대한 산소망이 충만하지 않으면 안 되게 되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살아가는 데서 재림을 방해하는 많은 것들이 있어요. 그런 것들 다 제껴버리고 마음의 허리를 탁 동이고 심지어는 뭐예요? 근신하는 가운데 세상의 소욕 같은 이런 것들 다 잘라버리고 그래서 다시 오실 주님을 바라보자는 거죠. 그래서 재림에 방해되는 요소가 나에게 있다고 한다면 오늘 하나님 이 새벽에 다 없애게 주옵소서. 그리고 이 단어처럼 긴박감과 이 간절함과 끝까지 재림의 주님을 바라보고자 하는 이런 모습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갖자는 거예요. 근데 주의할 점이 있어요. 재림을 바라보는데 마지못해 바라보면 안 되는 거죠. 이 단어 자체가 좋아서 다시 오실 신랑을 맞이하는 것이 너무 좋아서 기쁨으로 재림을 기다려야 한다는 거예요. 이게 뭐 긴박감, 간절함 끝까지 그런다고 해가지고 이 마음의 그 기쁨을 상실하는 그런 모습을 가져서 안 되는 거죠. 오히려 그 일 장 육 절에도 뭐라 그래요? 육 절과 팔 절에 보면 그 뭐냐면 정말 이제도 보지 못하나 믿고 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즐거움으로 예수님을 보지 못하나 그 즐거움으로 대해 기뻐한다 그랬거든요. 그 이 땅에서 주님을 그 기뻐하거든요. 예수를 너희가 보지 못하였으나 사랑하는도다. 이제도 보지 못하나 믿고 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즐거움으로 기뻐하니 다시 오실 재림은 어떻게 돼요? 더 기쁘겠죠. 그러잖아요.
주님 만나서 우리 신랑 되신 주님 만나는데 얼마나 기쁘냐 이게. 그래서 이 재림을 바라보는 이 모습은 너무 좋아서 기다리는 거예요. 우리 애들 보면은 막, 막 자기가 빨리 자 그러면은 싫어요 막 이러다가 내일 놀아 그러면 애가 어떻게 돼요? 그래, 내일 놀 거 생각하면서 너무 행복하게 단잠 자면서 자는 것처럼 그 너무 좋아서 기다리는 그 모습이 우리들에게 정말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게 단어 속에 다 포함되어 있어요. 자, 그러면서 십사 절에서부터 이십오 절까지는 세 개 문장으로 돼 있고요. 각 문장마다 동사가 하나씩 딱딱딱 들어가 있어요. 뭐가 돼 있냐면은 십사 절부터 십육 절은 거룩하라. 그렇게 돼 있고요. 거기 눈에 보세요. 거룩하라. 하나님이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십육 절에. 그 다음에 십칠 절 이십일 절에 뭐냐면은 십칠 절에 나와 있는데 두려움으로 지내라. 경외함으로 지내라. 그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이십이 절부터 이십오 절에서는 뭐냐면 사랑하라. 서로 사랑하라. 자, 그런데 오늘은 여기 뭐냐면 이, 이 동사에 대한 얘기만 잠깐 얘기할게요. 근데 이 동사가요, 우리가 신기하게 뭐냐면 부정과거형으로 돼 있어요. 아니, 거룩하라 그러면 현재형을 써야지. 그잖아요? 왜 과거형을 왜 썼을까? 이게, 이게 진짜 난감하죠. 근데요, 이 헬라어는 현재 동사를 쓰면 일상의 삶의 행동을 말해요. 일상적으로 늘 해야 하는 그런 단어를 쓸 때 현재형을 써요. 사랑하라 라고 했을 때도 현재형 쓰면은 우리의 삶 자체가 습관이 되어가지고 우리가 뭐냐면 사랑을 해야 됩니다 라는 그런 의도예요. 근데요, 부정과거를 딱 쓰잖아요. 군대 용어로 딱 바뀌어요. 지금 당장 하라 이렇게 되는 거예요. 나중에 하거나 뭐, 뭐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지금 뭐예요? 허리를 동이고 지금 전쟁터에 나가서 싸우려고 하는 군인처럼 살아가는데 거룩하라 이걸 갖다가 어떻게 돼요? 천천히 하자 이런 건 없잖아요. 그런 건 없잖아요. 긴박성을 가지고 지금 당장 순종하라. 상관이 명령을 했는데 돌고래 앞으로 했는데 어, 저 점심 먹고 갈게요. 이럴 수는 없잖아요. 뭘 하면 그 즉각적으로 반응을 표현하는 그런 명령을 할 때는 부정과거를 써요. 그 안에서 뭐냐면 반드시 해야만 한다고 한다고 하는 그런 의미가 내포되어 있는 단어가 부정과거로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단어는 그냥 우리들이 보는 단어가 아니죠. 아주 너무나도 정신 번쩍 나게 하는 거죠. 그래서 거룩하라, 경외하라, 두려움을 지내라, 서로 사랑하라, 이런 단어는 정말 우리가 나중에 순종할 수 있는 요소가 아니라 지금 당장.
그런 환경이 되지 않았다, 이게 아니라 지금 당장 어떤 환경에서도 저와 여러분들이 해야 한다는 거죠. 주님의 재림을 사모하는 저와 여러분들 정말 긴박성을 가지고 거룩하고 두려움을 지내고 정말 서로 사랑하는 이 모습을 우리들이 갖춰야 한다. 그런 나의 현재 태도를 보면 재림에 대한 내 마음을 금방 평가되는 거예요. 금방 알 수 있는 거예요. 내가 정말 재림을 사모하는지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거룩하고 이 두려움으로 지내고 사랑이 없으면 재림에 대한 생각이 없는 거예요. 주님을 믿으면서도 미련한 다섯 처녀처럼 그냥 등불만 들고 다니는 사람이에요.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오늘 이 말씀, 마땅히 지금 당장 순종하라고 하는 이 말씀 앞에 서야 돼요. 자, 근데 이 세 가지가 관계가 또 똑같아요. 뭐냐면 거룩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죠. 두려움으로 지나라는 것은 뭐예요? 세상과의 관계겠죠. 서로 사랑하라는 것은 어떻게 돼요? 교회와의 관계에서, 공동체와의 관계에서 우리 주님이 이런 모습을 가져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영역에서 재림을 기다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삶을 잃어버리지 말고 모든 영역에서 우리가 하나님과의 나와의 관계에서나 세상과의 관계에서나 공동체의 관계에서 내가 마땅히 해야 될 것들을 반드시 해야 한다는 거죠. 자, 그런 가운데 십사 절에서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너희가 순종하는 자식처럼 전에 알지 못할 때에 따르던 너희 사욕을 본받지 말고 오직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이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 기록되었으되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하셨느니라. 이미 인사 때 성령의 거룩함으로 순종함을 얘기했잖아요. 그 단어를 다시 쓰는 거예요. 당, 우리, 우리들이 이미 주님의 피로 말미암아 거룩해져서 이미 순종함을 배우게 됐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새로운 피조물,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고 한다면 우리는 어떻게 돼요? 순종하는 자식처럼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내 자체가 순종하는 자식답게 살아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이처럼이. 순종처럼, 순종하는 자식처럼, 순종하는 자식답게 우리는 어떻게 돼요? 당연히 전에 알지 못하던, 못할 때 따르던 옛사람의 사욕을 벗어버릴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날마다 불순종하는 게 아니라 순종하는 자가 되었잖아요. 그러면 순종하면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내 삶이 거룩한 자를 닮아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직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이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에 순종함으로 거룩한 자가 되라 라고 기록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순종을 했는데 주님을 안답니다. 말이 안 되는 거죠. 순종하면 할수록 주님을 닮아갈 수밖에 없다는 것이 이 단어 속에 지금 뭐예요? 포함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도는 순종하는 자식이에요.
우리가 옛날엔 불순종했죠. 그러나 성도라면 순종하는 자식이고 순종하는 자는 당연히 우리를 부르신 거룩한 자처럼 거룩한 자가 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래서 거룩한 기록되었을 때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예. 그래서 당장 순종함으로 거룩하라. 주님을 닮아라. 이렇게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정말 재림을 바라보면서 내가 순종함으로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사욕 따르지 말고 순종함으로 거룩한 믿음의 경주를 하는 한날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내가 순종하는 주님의 자식이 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으로 매 순간 순종하게 하여 주옵시고 나를 부르신 거룩한 하나님처럼 거룩한 자가 되라는 그 말씀에 따라 살아가는 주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다시 한번 주님 모든 것의 완성이신 우리 주님이 다시 오실 날을 정말 사모하는 우리가 되게 해 주옵시고 그로 인하여 삶 속에서 거룩한 하나님을 배울 뿐만이 아니라 보여줄 수 있는 주의 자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한 주가 시작됩니다. 참으로 이 믿음의 경주 온전히 달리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